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김해뉴스 이혜빈입니다. 김해 대표 관문 동김해IC 진출입부에 쌍어 문양을 형상화한 대형 조형물이 설치됐습니다. 쌍어는 가야왕도 김해의 정체성을 담은 대표 문양으로 두 마리 물고기 중 한 마리는 가락국 시조 수로왕을, 또 다른 한 마리는 인도 아유타국에서 시집온 수로왕의 왕비 허황옥을 상징합니다. 이 조형물은 사실적으로 표현한 기존의 쌍어 조형물과는 차별화해 추상적이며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세련된 도시 이미지와 조화를 강조했으며 철제, 강관, 알루미늄 재질로 높이는 각각 십팔 미터, 십오 미터에 달한다고 전했습니다. 고속도로 진출입부에 배치해 김해시로 진입 시 황금색의 수로왕이 맞이하고 고속도로 진출 시 옥색의 허황후가 배웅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야간에는 하늘, 남색, 초록, 자주, 보라, 노랑의 여섯 가지 빛을 발산해 김해의 아름다운 야간 경관을 연출합니다. 향후 시는 양쪽 조형물 사이를 걸어서 오갈 수 있는 보도교를 설치하고 부근에 대형 주차장과 휴게 편의시설을 갖춘 만남의 광장을 조성할 계획입니다.